한 경기 한 경기 무게감이 결국 쌓여서 한 시즌 농사를 결정짓습니다.
맞습니다.
Here's the starting eleven for Manchester City.
아, 리그 경기는 항상 변수가 많이 존재하죠.
Number six, Mike Smalls.
이번 경기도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Number eight, Kevin De Bruyne. Number seven, Luka Modric. Number twenty-six, Thomas Silva.
오늘 경기를 치르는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자, 사삼삼 포메이션으로 나왔는데 사삼삼도 종류가 있죠. 오늘은 윙 포워드들이 상당히 넓게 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기본적으로는 공격적인 전형이 되겠고요. 어, 윙포워드들이 넓게 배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터치라인 플레이를 통해서 크로스 공격이 주 루트가 될 것 같습니다.
맨시티의 킥오프입니다. 에메릭 라포르트, 벌라조 주장, 좋은 기회, 슈팅 시도. 아, 네, 슈팅에 운이 따르지 않습니다. 공대 찾아오는 맨시티. 수비수 맞고 나갑니다. 코너킥. 맨체스터 시티의 코너킥. 크레스웰 잘 처리했습니다. 키미히
네, 굿패스입니다.
골대 맞고 나옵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공 벗어납니다. 웨스트햄의 스로인. 자, 바로 던져줍니다.
네, 아, 스로인은 오프사이드가 없거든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메르턴스, 모드리치. 다시 한번 메르턴스.
그대로 슛! 드디어 포문을 여는군요. 선취골이 터졌습니다. 놓칠 리가 없죠. 그대로 들어갑니다. 이 선수 이런 상황 정말 긴장감 제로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멋진 골을 또 넣었어요. 저런 골 뭐 밥 먹듯이 기록하는 선수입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좋은 기회! 다시 한번 득점합니다. 멋진 피니시입니다. 아주 기교 있는 슈팅으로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저 선수 역시 기교 있는 슈팅에 재능이 있어요.
네.
뭐 골문 구석 보고 가볍게 밀어찼습니다.
아, 좋아요. 점수차가 두 골 차로 벌어졌습니다. 이 대 영에서 시작합니다. 페널티 박스 슛! 맨체스터 시티의 골입니다. 추가골을 기록합니다. 자, 이 정도면 쐐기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상당히 좋은 시간대에 추가골이죠.
And the scorer for Manchester City
네.
어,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수월해졌어요.
in the twenty-seventh minute, number twenty-six,
그렇습니다.
자, 이제 리드하는 득점이 터졌기 때문에 어, 경기를 풀어가기가 한결 여유로워졌습니다.
Bernard Sousa.
마크 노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좋은 패스 기회 열립니다. 결정적 기회. 자, 골키퍼가 이렇게 판단을 잘해주면 수비들이 편하죠.
그럼요. 이것이 또 공격 분위기를 전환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란시니. 공 잡는 펠리피 안데르송. 토니 크로스. 생일에 팀 동료들과 함께 그라운드에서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
아, 뚫어냈죠? 찼습니다.
들어갔어요. 마르크 로이스. 이 팀의 주장이 골을 터뜨립니다. 캡틴의 골. 아, 팬들이 기다렸던 장면인데요.
아, 좋습니다. 주장으로서 모범을 보였습니다.
오늘 많은 골이 나오고 있긴 합니다만 일방적인 흐름입니다. 골을 헌납하고 맙니다. 선수 맞고 굴절돼서 나갑니다. 터치아웃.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좋습니다.
마크 노블 줄 곳을 찾고 있습니다. 좋은 기술 로빙 패스. 그대로 득점합니다. 안드리 야르몰렌코.
현재 스코어 사 대 일입니다. 메르턴스 크로스인데요. 자, 크레스웰,
Three minutes of added time.
데클란 라이스, 펠리피 안데르송, 드리스 메르턴스. 전반 이제 후반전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미 전반전의 승부가 결정난 것처럼 보이기도 했는데요. 결과는 알 수 없습니다만 전반전만큼은 일방적인 한 팀의 우세였습니다. 레반도프스키, 마르코 로이스. 이 정도면 깃발 올라가죠. 너무 빨랐습니다. 공 잡는 모드리치, 메르턴스. 낮게 크로스 연결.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키미히. 공 잡는 모드리치. 주자. 박스 안쪽을 잘 지켜낸 골키퍼입니다. 란시니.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메르턴스 크로스 올립니다. 펀칭! 골키퍼 좋은 판단입니다.
아, 펀칭으로 위기를 잘 벗어나네요.
위험할 뻔했습니다만 잘 처리했습니다. 열렸죠? 슛! 추가골! 양팀의 격차를 더 크게 벌립니다. 골키퍼가 악몽 같은 순간을 또 한 번 맞이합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eighteen.
자, 기량 점검이 필요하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 선수가 빠질 거라고 예상했었을 겁니다. 미드필더로서 오늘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And the scorer for Manchester City in the sixty-first minute, number seven, Luka Modric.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실망스러운 플레이가 됐죠? 어, 교체를 통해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됩니다.
파비안 발부에나. 공 잡는 로이스.
자, 레반도프스키.
자, 뚫어냈습니다.
엄청난 기술입니다. 멋진 골입니다.
야, 정말 대단한 골 나왔어요. 야, 저 보통 선수들은 정말 흉내내기 어려운 그러한 기술적인 슈팅입니다.
침착 그 자체, 깔끔 그 자체, 아주 멋진 골이 터졌습니다.
Goal for Manchester City in the sixty-fifth minute, number seven, Luka Modric.
아, 정말 감아차기의 진수를 볼 수 있는 득점입니다.
현재 경기 점수는 육 대 일. 낮게 깔리는 크로스, 골키퍼 손쉽게 막아냅니다. 란시니, 포르날스, 벌라조 주작, 크로스, 열렸습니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벌라조 주작, 리턴 패스, 크로스. 자, 중앙에 자유로운 선수가 있죠. 때려야죠. 슛! 폴란드의 득점 기계 레반도프스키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결국은 완성합니다. 세 번째 골을 작렬시키면서 해트트릭을 기록합니다.
네, 정말 오늘 절정의 컨디션이군요.
네, 오늘 경기 완전히 한쪽으로 기운 가운데 진행됩니다. 오늘 경기는 일단 축구 전문가들 그리고 팬들의 예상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강팀이 확실히 왜 강팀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저 예상대로 경기를 완전히 지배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찬스도 다 놓치지 않고 득점으로 연결하고 있고요.
골키퍼가 골문을 든든하게 지켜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그렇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선방해냈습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nineteen.
자, 수비 형태 그리고 공격 형태가 갖춰집니다. 코너킥, 할러, 크로스, 키미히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added time.
낮게 넣어줍니다. 골키퍼 측면에서 날아오는 공격 잘 대처했습니다.
Three minutes.
네, 오늘 키퍼 크로스에 대한 판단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네, 골키퍼 지금 출발 좋았죠? 잘 처리합니다. 경기 종료됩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승리를 차지합니다. 오늘 완벽한 대승을 거둡니다. 경기장에 찾아온 서포터들에게 아주 큰 승리를 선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아, 오늘 팬들의 기쁨도 두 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수들의 플레이도 최상이었고요. 감독의 전술, 모든 것이 완벽하게 맞아떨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